반갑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일산지성님, 이진 0.129%가 나왔습니다. 약식으로 1,300만 원 벌금 감경에 대한 질문이네요. 자, 벌금 감경을 받기 위해선 약식 명령 통지서가 형사법원으로부터 통지가 되면 전자약식이 아닌 경우에는 등기가 옵니다. 전자약식의 경우에는 사법포털에서 조회하시면 됩니다. 등기를 받으시고 7일 안에 법원에다가 정식 재판 청구서를 형사법원 약식계에다가 제출하시면 됩니다. 벌금 감경을 받고 싶은 구체적인 이유라든지 생활고라든지 부양가족, 장애, 질병, 재발 방지를 위한 근절 서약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같이 넣어서 거기서 감경 신청하시면 돼요. 그러면 판사님이 정식 재판을 열게 되고 그때는 반드시 1회 정도 출석을 하셔야 됩니다. 출석을 하게 되면 판사님이 선고하겠다, 7일 정도 후에 나오지 말고 그냥 알아봐라 이렇게 하실 겁니다. 정식 재판 청구에 대한 선고는 출석을 안 하는 게 일반적인 원칙입니다. 저희는 행정사이기 때문에 벌금 감형에 대한 신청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다만 무료로 조언까지는 가능해요. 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카페 게시판과 유튜브 게시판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답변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질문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질문에 대한 답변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